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을 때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나타나서 기쁨으로 찬송했습니다. 어떻게 찬송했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땅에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방에서 총성이 들리고 보복을 다짐하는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이스라엘과 또 가자지구와 레바논과 이란의 폭탄이 비처럼 쏟아집니다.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는 양보가 없습니다. 너희들 이런 식으로 나오면 핵무기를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겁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쟁이 나라와 나라 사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정과 사회에서도 소리 없는 총성이 넘쳐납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도 다툼과 폭력으로 인해 멍드는 부부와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학교에서도 왕따와 학교 폭력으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이렇게 세계 곳곳에서는 또 가정과 공동체에서는 성탄절에도 전쟁과 폭력과 분열의 소리가 멈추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뉴스를 보면 매일매일 거짓과 불의와 속임수 사건 사고가 넘쳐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면 이런 일들이 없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유대교를 비롯한 수많은 종교인들 또 무신론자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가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 준다는 약속을 지켰다면 나는 그분을 믿을 수 있다. 그러나 이 세상의 평화는 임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는 예수를 평강의 왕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것이 맞을까? 이런 생각이 혹시 들지는 않으십니까? 이사야 선지자는요, 예수님이 한 아기로 우리에게 오실 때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 이렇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 이사야가 뭔가 잘못 선포한 것은 아닐까요? 그 당시 유대 땅에만 평화가 임한다라는 것을 착각해서 온 세상에 임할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잘못 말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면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옮겨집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예수님은 화해의 아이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뉴기니 섬에 사위족이라고 하는 부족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족은요, 근처 부족들과 날마다 전쟁을 하는 거예요. 서로 죽고 죽이고 인육을 먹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 부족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남을 잘 속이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그 다른 부족들을 잘 속여서 많이 죽이는가, 그게 관심사였어요. 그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던 돈 리차드슨 선교사님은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 부족에게 도저히 예수님을 믿게 할 방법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성경 이야기를 전해줘도 예수님보다는 잘 속이는 가룟 유다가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섬의 전통을 자세히 살펴보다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서로 막 싸우고 전쟁하던 그 부족이 평화협정을 맺을 때 상대 부족장의 갓난 아이를 입양해서 평화를 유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아이를 화해의 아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고는 무릎을 쳤습니다. 그래서 그 부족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바로 그 화해의 아이로 오셨다, 이렇게 가르쳐 주었고, 그제서야 그들은 예수님을 바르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님이 그 땅을 떠난 이후에도 예수님께서 화해의 아이로 우리에게 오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계속 싸우면서 전쟁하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 뉴기니 섬에 평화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런데 힘과 능력으로 누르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선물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근데 우리가 전쟁과 다툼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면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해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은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알지 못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죄를 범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의 가장 큰 문제들은요, 하나님에게서 분리되고 멀어졌기 때문에 비롯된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매번 충돌하고 멀어지면서도 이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갈 때 내 삶의 영역에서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이십니다. 또 정말 내 인생에서 필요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느끼면서도 그렇게 기도하거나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보다 내가 높아지는 것을 원합니다. 스스로 나와 내 주변을 통제하기를 원합니다. 또 나 혼자 독립적으로 판단하고 계획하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해요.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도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의해서 판단합니다. 이런 태도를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 죄가 우리 가운데에 머무른 동안에는 진정한 평화는 없는 것이죠. 배우 권오중 집사라는 분이 계신데 겉으로는 성공한 배우고 정말 안정적인 가정의 가장으로 보였지만 그의 내면은 매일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이 아들이 희귀병에 걸렸을 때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왔을까 이렇게 절망했습니다. 이 아이가 걸음마를 떼지 못하고 근육이 점점 위축되는 희귀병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병원을 찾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치료를 시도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발 이 아이를 살려만 주신다면 제가 뭐든지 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진지하게 대화를 시작한 첫 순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전까지는 형식적으로 교회를 다녔던 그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때문에. 그러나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을 마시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아내가 또 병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방탕한 생활로 무너져가는 가정을 보면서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원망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왜 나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드시냐고 묻고 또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들의 병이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세상에서 방황하고 내 뜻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가만히 우리를 돌아보면요, 우리도 희한하게도 더 많은 자유와 인정을 받기 위해선 하나님을 떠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중요한 분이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 내 삶의 주인 되시는 것은 반대를 한다는 거예요. 제발 하나님 간섭하지 마시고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좀 놔주세요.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씀하시고 순종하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 이런 마음이 있어요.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얻을 수 있는 것은 자유가 아닙니다. 속박과 중독입니다. 인정받는 것, 성공하는 것, 그것을 얻은 것이 아니고 무관심과 우울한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얻으려고 하나님을 떠나서 열심히 노력했지만 얻으려고 했던 것의 정반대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거스틴은 참회록에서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기까지 우리의 마음은 쉼을 얻지 못합니다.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이에요. 즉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 가운데, 세상 가운데 평화가 있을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께 사랑받고 받아들여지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분과의 평화 속에서 살도록 지음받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삶에서 그분의 개입하심과 함께하심을 싫어하고 밀어내기에 바빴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그 평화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용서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화해의 아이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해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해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평화가 찾아온다라는 것이에요. 이사야 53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필요한 그 벌을 대신해서 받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모든 우리 인류의 죄악을 짊어지시고 그렇게 태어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아들을 희생시키셨는가? 왜 아들의 죽음이 필요했는가? 뭔가 희생하지 않고 그냥 용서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요, 상대방이 잘못 저지른 것에 대한 대가를 내가 치른다, 그런 뜻이에요. 제가 비싼 스포츠카를 갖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 있다는 것이 아니라 갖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시라는 거죠. 근데 그 비싼 스포츠카, 저도 몇 번 못 타봤는데 누군가 그걸 훔쳐갔어요. 그리고 운전을 하다가 부딪혀가지고 차가 파손됐습니다. 그래서 수리비가 엄청 나온 것이죠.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은 수리비를 지불할 돈도 없고 보험도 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그 사람이 훔쳐가고 사고를 냈으니까 수리비를 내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경찰서로 데려가서 소송을 걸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른 선택지도 있습니다. 제가 그냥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사정이 있어서 그랬다고 하니까 용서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저는 산성교회 목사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근데 여러분, 단순히 제가 목사라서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선을 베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요, 상대방의 잘못에 대한 대가를 내가 치르겠다, 이렇게 선택하는 거예요. 자동차가 파손된 그 부분을 수리할 때 발생하는 비용, 수리비를 내가 감당하겠다, 이렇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그분은 갚아야 할 빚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모든 비용을 지불했기 때문이죠. 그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저지른 그 잘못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고통이 있어요. 마음의 아픔이 있어요. 그걸 혼자 감당하기로 결심하는 거예요. 속에서는 막 한숨이 나오고 열불이 막 터집니다. 금전적인 손해를 볼 것이 확실해서 마음이 아프고 쓰라립니다. 하지만 그것까지 감당하기로 하고 용서해 주는 것이죠. 즉, 용서라고 하는 것은 대가가 따른다, 그런 뜻이에요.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요, 잘못한 사람에게 그 대가를 치르게 하지 않고 스스로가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용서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분인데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시다가 범죄자처럼 나무 십자가 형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어요. 그것이 우리를 용서하는 것에 대한 대가였다라는 것이에요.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할 사람은 바로 우리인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스스로 대가를 치르시면서 용서하셨습니다. 네가 벌을 받아야 마땅하지만 내가 벌을 대신 받겠다.
나하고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마땅하지만 내가 감당할 것이다. 그러면 너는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환영받고 나와의 관계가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약 30년 후 금요일 오후에 돌아가실 때에 우리가 지은 죄의 빚은 사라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이 말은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 그 단어는요, 그 당시 빚을 갚았을 때 장부에 기록하는 단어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향해서 그렇게 외치신 거예요. 다 갚았다. 빚을 완전히 청산했다. 이제 너희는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과 화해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런 선포였습니다. 다른 종교는요, 부단히 계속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 죄를 씻으려면 너의 선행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너는 죄 사함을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없다. 빚을 갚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내가 너를 대신해서 그 빚을 갚았다. 이제 너는 자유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평강의 왕이라 불리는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은요, 그 아기가 세상의 권좌에 딱 앉아서 힘으로 폭력으로 다스린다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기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서 희생의 죽음을 당하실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 땅에 왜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는가? 왜 그분의 이름이 평강의 왕인가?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과 세상 가운데에 평강을 누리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분의 찔리심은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 그분의 상하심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에요. 그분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은요, 지금 이 세상의 모든 전쟁과 불의를 힘으로 다스려서 없애시려고 오셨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길 원하셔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완전한 평화가 이 땅에 임하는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에 다시 오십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때는요, 연약한 아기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강한 왕으로 오셔서 모든 무질서와 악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모든 복잡한 문제들을 바로잡으시고 창조 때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으실 거예요. 이 땅의 평화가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날이 곧 오게 됩니다. 사막에 꽃이 피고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어노는 그런 새 창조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완전하고 영원한 평화를 이루기 전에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케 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죄의 문제를 없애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나의 모든 문제들, 연약함과 죄성의 문제들, 또 세상의 전쟁과 고통의 문제들, 그것들을 하나님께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돌이켜봐야 돼요. 내가, 우리 사회가, 우리 세상이 하나님과 멀어져서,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아서, 내가 용서하지 못해서 점점 그 문제가 심각해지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귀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다. 예수는 아무런 힘이 없다. 너희가 아무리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해봤자 세상은 전쟁과 악으로 넘쳐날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 사건으로 해서 완전히 패배한 이 마귀 사탄은 지금도 막 불안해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평화를 깨뜨리기 위해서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니고 있어요. 거짓말을 일삼고 있어요. 예수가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게 아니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해서 각종 우상들을 섬기게 합니다. 돈을 섬기게 하고, 마약에 취하게 하고, 명예와 권력 앞에서 부정한 일들을 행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앞에서 얘기한 권오중 집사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고 돈과 술과 관계 앞에서 종처럼 살아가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또 미움과 시기를 조장하고 나뉘어져서 싸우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진짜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순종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서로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용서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는데 왜 우리는 용서하지 못하면서 예수님 평강의 왕으로 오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까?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오시면 무질서와 혼란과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켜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라의 현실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무질서합니다. 다툼과 시기가 넘쳐납니다. 그러나 이 땅 가운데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힘과 무력으로 로마 제국을 무력화시키지 않으셨어요. 종처럼 섬기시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일 먼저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평강의 왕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셔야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통치하시는 왕이 되셔야 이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내 삶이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살피면서 동행하는 삶을 기뻐하는 쪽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말씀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릴 때 우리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평강으로 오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그런 대림절 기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